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어, 이른 아침부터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요. 어, 이런 날 생각나는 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생각이 나는데요. 어, 제가 준비한 영상 보시면서 따뜻한 커피 한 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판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요, 턱시판 철화인데요. 요즘에 또 턱시판 철화를 찾으시는 분들이 또 많이, 어, 있으시더라고요. 저희 턱시판 철화는요, 빈이네 철화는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크답니다. 완전 손바닥을 전부 다 가려서 넘쳐 흐를 정도의 사이즈이고요. 일단 철화라 하면 철화만 있는 것보다는 쌩얼이 섞여 있는 거를 수형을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저희 턱시판 철화는요, 이렇게 쌩얼이 아주 군데군데 많습니다. 철화도 사이즈가 좋지만 일단 쌩얼도 많이 있는 턱시판 철화를 준비를 했고요. 이 아이 뿌리가 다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새 뿌리기 때문에요, 오래오래 아주 건강하게 잘 클 것 같아요. 나이든, 어, 오래된 뿌리는 금방 또 상할 수가 있는데 이 아이는 다 새 뿌리를 받은 겁니다. 사이즈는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사이즈 좋으면서 수형도 예쁘고 그리고 가격도 괜찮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턱시판 철화 일 번이고요. 이 아이는요, 이만 원입니다. 두 번째 턱시판 철화입니다. 이 아이 역시 제가 쌩얼 많은 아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쌩얼이 쭉 일자로 있고요. 이쪽, 이쪽. 쌩얼이 많아요. 많고 철화도 아주 잘 엮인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도 뿌리가 있고요. 사이즈 요 아이는 십육 점 오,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턱시판 철화 두 번째고요. 세 번째 턱시판 철화입니다. 세 번째 아이는요, 쌩얼이 조금 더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쌩얼이 정말 많죠. 그리고 이렇게 철화가 엮여 있고요. 쌩얼이 많은 아이는 그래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작아요. 아주 조금 차이가 있고요. 철화가 조금 많은 아이들은요, 철화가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요. 뿌리는 있고요. 사이즈 그래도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아이도 십육 센티미터 나오는 턱시판 철화, 세 번째 턱시판 철화입니다. 가격 이만 원이에요. 요 아이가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듭니다. 굳혀지면 보랏빛으로 물이 들고요. 또 턱시판 철화는 여유 뿌리 내린 아이들이 몇 개 더 보이기는 해요. 요 영상 속 아이들이 판매가 되어도 주문해 주시면 제가 예쁜 아이 골라서 또 추가적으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날 배송을 해드릴게요. 여기 삼 번 세 번째 턱시판 철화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제스타 철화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 아이도 새 뿌리가 내렸습니다. 새 뿌리가 내린 아이고요.
제스타 철화가 색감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도 철화하고 쌩얼이 같이 있는 아이로 준비를 했어요. 쌩얼이 있어줘야 또, 어, 수형이 예쁘기 때문에 요 아이는, 어, 약간 항아리 둥근 분에 심으셔도 좋고 사각분에 심으셔도 괜찮고요. 아주 낮은 납작한 화분보다는 높이가 조금 있는 아이로 화분을 골라서 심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고요. 수형도 정말 예쁜 제스타 철화입니다. 사이즈는요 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제스타 철화 십팔 센티미터 가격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희 매장에서 키핑하시는 분의 제스타 철화예요. 이 아이는, 어, 철화보다 조금 생얼이 많은 아이인데 제가 색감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입 들어온 턱, 아, 화이트팜 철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올려둔 아이들은 사이즈가 좀 큰 아이들로 십오만 원, 십육만 원에 제가 판매 영상을 올렸고요. 이 아이 보시면 얼큰이 얼굴 하나가 있고요. 뒤쪽에 작은 아이가 있으면서 또 뒤에 이렇게 철화가 엮인 수형이에요. 이런 수형도, 어, 예쁘더라고요. 붙여지면 예쁘, 예쁜데 사이즈, 철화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쌩얼 사이즈는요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작은 사이즈가 아니네요. 자, 사이즈를 또 이렇게 재보면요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괜찮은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요 제가 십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어제 이어서 골드핑크 하나 올려드릴게요. 어제 이 아이는 판매가 되었고요. 이 아이들도 커팅을 해서 새 뿌리를 받은 아이예요. 그래서 뿌리가 보니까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판매를 한 거고요. 두 번째 골드핑크 이제 이 아이 뿌리 내린 아이, 이 아이 이제 하나예요. 이 아이도 살짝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새 뿌리가. 음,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어제하고 동일한 아이고요. 사이즈는 가격도 삼만 오천 원 동일합니다. 골드핑크 삼만 오천 원입니다. 쪽빛 에보니 사이즈 좋은 아이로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사이즈는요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제가 이 아이는요, 어, 팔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쪽빛 에보니 팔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잎장수도 많고요. 뿌리가 완전히 활착됐고 금도 발현이 잘 됐어요. 팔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에는요 멀로 쌩얼과 멀로 철화 세트 한 세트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세트 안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새 뿌리는 다 내렸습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두 번째 뿌리 다 내렸고요. 새 뿌리예요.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자, 세 번째, 오, 귀여워요. 쌩얼 두 개와 철화.
육 센티미터. 그리고 쌩얼, 요 철화, 요 아이도 팔 점 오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자, 그리고 마지막 쌩얼, 완전 튼실해요. 쌍두 쌩얼, 완전 예쁜 쌩얼 쌍두입니다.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쌩얼 하나, 철화, 그리고 또 철화. 자, 이렇게 하면요, 총 몇 개냐? 다섯 개예요. 다섯 개. 가격 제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 철화, 어, 네 개와 쌩얼 쌍두 사이즈 좋은 아이 하나 해가지고요. 총 다섯 개고요. 가격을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날씨가 덥다 덥다 해도요, 이렇게 뿌리가 잘 내리고 있더라고요. 보시면 이제 수입 들어온 아이들도 있는데, 그런 아이들도 일단 없는 애들은, 뿌리가 없는 애들은 햇빛 뜨거운 데서는 모르고 뿌리가 잘 내리지 않아요. 그늘진 곳, 시원한 곳에 일단 관-, 심어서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일단 밑에 뿌리가 다 털려서 오기 때문에 그 밑부분이 완전히 마른 후에 흙에 심어주시면 더 새 뿌리가 금방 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요 아이들 다 뿌리가 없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뿌리가 다 내렸어요. 요즘에 다 내린 아이들이에요. 아직도 뿌리가 없는 아이들 들춰보면 하나씩 하나씩 새 뿌리가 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뿌리 없는 아이들 너무 겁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주 더운 뭐 칠, 팔월 달 아니면, 어, 오전 관리, 아, 시원한 데서만 관리해 주신다면 괜찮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 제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정말 예쁜 맥라이징이에요. 사이즈는, 어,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가격은 제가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맥라이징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스타보스 색금이 의외로 인기가 좀 있네요. 제가 이제 영상에 올려진 아이들이 지금 다 판매가 되고 또 다른 아이 오늘 준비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쌩얼 두 개 하고요. 여기도, 아, 쌩얼이 아니라 자구. 여기도 자구가 두 개가 또 보여요. 그럼 총 자구는 네 개고요. 여기 엄마 얼굴인데요. 어, 금이라고 해서 뭐 노랗게 복륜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요. 약간 이렇게 새금 있죠. 붉은기가 이렇게 줄 그으듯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좀 생기는 그런 형태의 금이에요. 어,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아주 큰 사이즈예요. 요 아이도 사이즈 좋아요. 가격 제가 이 아이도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보스 새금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미국에서 수입이 들어온 원종 에보니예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어, 약간 변이가 있어요. 음, 잎장 나오는 모양도 약간 대각선으로 엇갈리면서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어, 분지가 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살짝 금기도 살짝씩 있는 것 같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변이가 온 아이예요. 미국 수입 원조 에보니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육 센티미터고요. 제가 이 아이 가격은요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사만 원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부터 계속 비가 오고 내일까지도 비가 온다고 해서요. 매장 전체에 물을 흠뻑 준 상태예요. 아이들이 물 먹고 나니까 더 싱싱해 보이는데요. 지금 그늘이 져가지고 햇빛이 없다 보니까 색깔이 선명하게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도 나중에, 어, 랜덤 세트로 해서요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드리는 그런 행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오늘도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문자 주시면 배송은 제가 화요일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